GLC 사십삼 AMG 일반형입니다. 구천팔백구십만 원의 차량 가격인데요. 일반형과는 천오십만 원의 차이가 나는데 그런 부분들이 과연 극복이 될까요? 일단은 엔진이 AMG 정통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약 칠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 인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. 그릴 정품입니다. 싸제품 아니기 때문에 이것 또한 백만 원 정도는 쳐줘야 되고요. 야, 측면 미쳤다. 정통 AMG 휠 들어갑니다. AMG 라인 절대 아닙니다. 이것도 백만 원은 좀 쳐줍시다. 뒤에도 비슷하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아, 이 머플러 이거는 한 이백은 추가해줘야 되지 않을까요? 그럼 벌써 천이 넘었지만 AMG 핸들, 최상급 가죽의 시트, 카본이 진짜 미친 듯이 들어가 있습니다. 뒷좌석도 최상급 시트, 그리고 레드 안전벨트. 이거 인정 안 할 수가 없겠.